안녕하십니까. 아브라함 이주공사 자문 최재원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미국 영주권과 관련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영주권 취득 시 받는 혜택 또는 권리가 무엇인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미국에 이주하고자 하시는 경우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겠지만 해당 국가에 적법하게 체류할 수 있는 자격이 필요합니다. 이 자격은 임시, 영구 체류에 따라 임시 체류인 경우 비이민 비자를 취득해서 미국에 거주하시게 되고, 영구 체류하고자 하시는 경우 오늘 설명드리는 영주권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영주권은 보통 그린카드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영주권이 저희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작은 신분증 크기로 녹색이기 때문에 쉽게 그린카드라고 합니다. 그럼 영주권이 주는 혜택 또는 영주권자의 권리가 무엇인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이민법에 근거해서 영주권자는 미국 내에서 거주, 취업, 사업, 투자, 교육, 여행, 체류 등의 자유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즉, 미국 국적자, 시민권자에게 주어지는 권리가 대부분 주어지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주의 자유입니다. 영주권자는 미국 내 어느 곳에서나 자유롭게 영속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비이민비자의 경우 그 취득 목적에 따라 해당 목적에 부합하는 지역에서만 거주할 수 있습니다. 즉, 비이민 취업비자의 경우 해당 취업직장, 비이민 사업비자의 경우 해당 사업장이 소재하는 지역에 거주해야겠지요. 하지만 영주권의 경우는 조건부 영주권이 아닌 이상 이런 제한이 없습니다. 둘째, 미국 내 자산 보유 및 투자가 가능합니다. 미국 내 부동산 등 자산 취득, 투자 활동은 해외에 거주하는 외국인의 경우도 가능하지만 자산의 자유로운 처분, 이동이라는 측면에서 영주권자가 훨씬 자유로운 자산 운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엄격한 한국 외환거래법상 영주권자는 자신의 자산을 해외로 이전하는 데 있어 자유롭습니다. 미국에서도 미국 부동산 처분 시 해외 거주자 소유 부동산에 대해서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원천 징수가 이루어지는데 미국 영주 시에는 이런 세금 부담도 덜 수 있겠지요. 셋째, 미국 내 취업이 자유롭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 관련 정책 중 산업계와 가장 마찰이 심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미국인들에게 취업 기회를 더 보장하기 위해 취업비자 발급 기준을 까다롭게 하고 제한함으로써 실리콘밸리 등 미국 기업들은 해외의 우수 인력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미국 내 외국인 유학생들이나 미국 취업희망 외국인들도 취업을 포기하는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들은 취업 공고에 아예 비자 발급을 지원하지 않는다고 적시함으로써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에게만 취업 기회가 주어지기도 합니다. 미국을 떠났다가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비이민 비자의 경우 비이민 비자를 받았을 때 목적을 위해서는 미국에 계속 체류하는 것이 합리적이겠지요. 예를 들어 비이민 사업비자의 경우 미국 외의 국가에서 육 개월을 계속 거주하면서 미국에서 사업을 직접 운영한다고 주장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공항 입국 시나 비이민 사업비자 연장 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반면 이민법은 영주권자가 연속으로 일 년 이상 외국에 체류해서는 안 된다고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별도로 아브라함 이주공사에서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유학비자의 경우에는 사립학교에만 입학할 수 있는 것에 비해 공립학교 입학이 가능합니다. 공립학교라면 사립학교보다 교육의 질이 낮을 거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공립학교 중에도 매우 좋은 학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영주권자의 경우 유학생에 비해 입학의 기회나 장학금 혜택이 더 많이 주어집니다. 미군에 입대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를 활동 무대로 하다 보니 특정 인종에 대해서 영주권자가 아니더라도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모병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고, 해당 프로그램은 입대 후 특정 복무기간을 채우면 영주권이 부여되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데요. 이 또한 요즘은 제한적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군 입대, 영주권자는 가능합니다. 미국 의료비가 많이 비싼 것은 아시죠? 영주권자는 실직, 경제 상황, 질병 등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 메디케어 등의 사회 공적 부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영주권자는 자신의 배우자나 미혼 자녀에 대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시민권, 즉 국적 취득의 자격이 주어집니다. 배우자 초청의 경우는 삼 년, 그 외에는 영주권 취득 후 오 년이 지났고 해당 기간 중 절반 이상을 미국에 거주하였다면 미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영주권자의 권리를 살펴봤습니다. 권리가 있는 만큼 영주권자로서 주어지는 의무도 있습니다. 영주권자의 의무도 따로 설명해야 할 만큼 중요한 사항이지만 간략히 살펴보자면 연방 주법 준수, 연방이나 주의 세금 납부, 십팔에서 이십육 세 사이의 남성의 경우 미군 징집 대상자의 등록의 의무를 집니다. 등록 대상일 뿐 지난 세계대전에서도 강제 징집이 된 적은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울러 영주권 유지와 영주권 자격증명, 즉 그린카드를 소지하고 다니고 주소 변경 시에는 십 일 내에 신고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 영주권의 혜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정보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아브라함 이주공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